각 지파의 대표들이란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거듭할수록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이 느껴지십니까? 저는 그 많은 세월 동안 제 가족들 그리고 저 자신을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생각할수록 감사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연약하고 마른 뼈와 같은 존재를 주님이 사용하셨습니다. 저는 원래 소심하고 좀 내성적이었었는데 이렇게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목사로 또 사용해 주십니다. 좋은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지금까지 비교적 순탄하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전체 인구를 세어보니까 세어보면서 돌아보는 거죠. 옆에 사람을 챙겨보고 또 그들의 삶을 돌아보니까 많은 것을 느끼고 깨달았을 것입니다. 우선 애굽에서 노예로 살 때는 자기들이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도 몰랐을 겁니다. 흩어져 살았으니까. 그런데 자기 민족이 얼마나 됐는지 하나님이 구출해 주시고 백성의 수를 세어보라고 해서 세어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많았던 겁니다. 육십만 명, 장정만 육십만 명이라니 뭐 학자들은 한 이백만 명 그 이상이라고 그러는데 원래 한 사백여 년 전에 야곱의 식구들이 식솔들이 다 합쳐서 한 칠십 명 내려갔는데 이렇게 많은 수를 이루게 하신 것, 이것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었고, 또 세어보니까 이렇게 많은데 이 많은 사람들을 광야에서 어떻게 먹고 그러겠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하니까 또 감사한 겁니다. 대적을 만났을 때 하나님 또 물리쳐 주신다니 또 감사하고, 실제로 또 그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하나님을 믿으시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계시죠? 농촌과 도시의 격차는 분명히 있고 또 가정마다 좀 차이가 있고 사교육의 정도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이천, 이천 좀 오래됐어요. 이천십삼 년도 보건복지부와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부모들은 자녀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일 인당 학비와 양육비를 합쳐서 평균 삼억 팔백구십육만 사천 원이 든다는 겁니다. 십여 년 전이거든요. 이후에 자료를 제가 계속 찾아봤는데 이런 동일한 자료는 없고 비슷한 조사를 이천십칠 년도에 한 금융기관에서, 은행에서 조사를 했더라고요. 거기에 보니까 일단 뭐 사교육, 사교육비 다 합쳐서 한 사억 정도 든다는 겁니다. 이천십삼 년 그리고 이천십칠 년, 그럼 지금은 얼마나 들까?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의 자녀 중에서 대학을 졸업한 자녀가 있다면 적어도 한 삼, 사억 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자녀들한테 가서 그랬어요. 니한테 한 삼, 사억 들어갔다. 그렇게 하십시오. 어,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 삼, 사억을 당장에 마련하려면 어떻게 마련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한 이십 몇 년 동안 그 자녀에게 그 정도의 비용이 평균적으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다시 생각해보니까 저희도 자녀가 셋이지만 대학을 졸업한 애가 둘이나 있거든요. 되게 부자더라고요. <laughs> 예, 그 돈을 제가 확인은 다 안 했지만 하여튼 부자더라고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거 제가 벌어서 공급하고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서도 한번 돌아보십시오. 다 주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채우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그 하나님께 감사가 풍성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선 하나님은 모세에게 백성의 숫자를 셀 때 각 지파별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참여시키라고 하십니다. 이전 성경에는 두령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다른 성경에서는 이 히브리어 단어 로시라고 하는 이 단어를 지도자라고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출애굽 당시 두령이나 우두머리로, 우두머리로 표현될 정도로 지도자는 절대적인 존재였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가 그의 지파를 다 움직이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 절에 보시면 이들에 대해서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도자들을, 두령이나 우두머리를 군림하고 그리고 억압하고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이라고 하나님이 모세에게 일러주십니다. 지도자는 권위나 권력으로 군림하는 사람이 아니라 백성들과 함께 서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지금은 흔한 개념이지만 천구백육십 년에서 칠십 년대를 지나면서 현대사회를 표현할 때 포스트 모던 시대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전통적으로 그냥 정형화되고 권위적인 절대 이념을 거부하고 자유롭고 개방적이며 특정인에게 편중된 권력이 아니라 함께 나눈다는 그런 사상에서 모던이라는 게 이제 현대 뭐 이런 말인데, 현대의 그런 말인데, 포스트라면 그 이후에 이런 말이잖아요. 뭐뭐에 뭐 대항하거나 아니면 대해서. 그러니까 그 이후에 현대를, 현대사회 이후의 세대는 포스트 모던 시대라. 근데 이 포스트 모던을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탈권위 그리고 어떤 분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규정을 하고 또 이런 현상들을 많이 보는 거죠. 실제로 뭐 직장생활, 조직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 이제 후배나 누구 이렇게 불러보면 아무개 씨 그러면 예전에는 그냥 예 그러면서 달려갔는데 요즘은 왜요 그런다는 거예요. 왜요. 예. 사실 그것도 맞아요. 왜 부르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왜요 그랬는데 이게 옛날 기준으로 보면 이게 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나 왜요 하는 것도 이해해줘야 꼰대 소리를 안 듣나, 안 듣는다니까. 나는 예전에 무조건 예 알겠습니다 그랬는데 이게 좀 다른 세상을 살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경에서 이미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백성들과 함께 서는 사람, 지도자는 군림하는 사람이 아니라 백성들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성도는 이처럼 각자 받은 은사와 재능으로 하나님의 교회를 함께 섬기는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가 어떤 직분을 가졌든 어떤 자리에 어떤 직책을 가졌든 간에 함께 서는 사람이라는 거죠. 예배는 기본이고 구역과 기관, 소그룹 활동을 통해서 함께하는 사람이 되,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성도는 이 공동체에 또 책임도 좀 가져야 됩니다. 나는 이 공동체에 어떤 역할을 할 것인가, 어, 좀 주인의식, 책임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간혹 의무와 책임을 회피하면서 권리만을 주장하는 그런 성도들도 있잖아요. 아, 그러나 그런 분들도 좀 이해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아직 덜 성숙해서 그렇습니다. 어린아이나 자녀들이 집에서 책임을 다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냥 뭐 심지어는 어떤 부모님이 자녀에게 그런 얘기까지 들었대요. 이럴 거면 왜 낳았냐고 막 그랬다는 겁니다. 그게 아주 부모 마음을 아프게 하려고 작정을 하고 하는 말인데 그런 얘기 들으니까 부모님이 얼마나 아팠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무책임하게 부모에게 그럴 말할 정, 그런 말을 할 정도라면 그 자녀는 조금 더 미숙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사실은 어, 책임이나 의무나 이런 것보다는 그냥 권리만을 주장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 보면 여러분이 처음부터 책임 있는 성도였는지 생각을 해보십시오. 교회에 왔을 때 책임 있는 성도셨습니까? 다 여러분을 받아주시고 밥 먹으러 가면 그냥 아 여기 김치 좀 갖다 주세요. 아니면 더 먹긴 먹었지? 이걸 어디서 나오는지는 생각도 안 했잖아요. 그러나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그리고 교회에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아 이게 어떤 손길에 의해서 어느 기관이 봉사하는구나 라고 보게 되는 거고, 아, 나도 그러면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자연스러운 마음이 가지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면 교회의 원리, 직책, 직분, 은사, 재능 이런 것을 이렇게 설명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시면서 하나님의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는데 첫째는 사도, 선지자, 교사, 능력을 행하는 자, 병 고치는 은사, 서로 돕는 것, 다스리는 것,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 뭐 이러한 그 어, 직분을 말하기도 하고 또 은사의 종류를 이야기도 하고 막 그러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 사도겠느냐, 다 선지자겠느냐, 다 교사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겠느냐, 다 똑같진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재능과 은사는 다 다르다는 겁니다. 다 다르지만 그러나 삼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라고 하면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십삼 장에 딱 나오는 게 뭐예요? 사랑장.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에서 직분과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섬기며 각자 맡은 것을 다 하고 있은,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 명심해야 되는 것은 이 모든 것들을 사랑으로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결국 함께 서는 것입니다. 내가 회중과 함께 서는 것이고 이 교회 공동체와 함께 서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서로의 부족함을 도와주고 나누어 주면서 교회를 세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나는 주님의 교회를 이롭게 하고 있는가? 나는 주님의 교회를 세우고 있는가? 그리고 나 혼자 서는 것이 아니라 함께 서고 있는가? 이왕이면 우리 교회가 함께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도자를 세우실 때에 성경을 보면 크게 한 두 가지 부류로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 다윗, 엘리야, 세례 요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명해서 부르십니다. 특별한 현상이나 아니면 강권적으로 하나님 부르실 때 있잖아요. 모세가 한 팔십 세의 미디안 광야에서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에게 자꾸 애굽에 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애굽에서 구해내라고 그러니까 어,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시라고 자꾸 거부하는데도 하나님 계속 푸시하십니다. 강권하십니다. 모세가 결국 저는 뭐 말도 못하고 그러니까 아론이 있지 않냐, 하나님 또 능력도 보여주시고 막 그래요. 저 같으면 한테 확 저받고 가라면 가지 뭘 말이 많아 막 이럴 텐데도 계속 그렇게 하셔요. 왜 그럴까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모세가 점점 하나님을 신뢰하고 지난 사십 년 전에 약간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그런 과정이라고 우리는 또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그를 하나님이 세워주십니다. 뭐 세례 요한 같은 경우는 뭐 부모님에게 그의 날 것을 미리 말씀해 주시고 그가 어떤 일을 할 건지도 알려주고 그러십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신적 권능으로 함께 하심을 보여주십니다. 모세가 지팡이로 가리키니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반석을 치니까 생수가 나왔습니다. 그가 손을 들어 기도하니까 대적 아말렉이 쫓겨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내가 이 사람과 함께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일들입니다. 그리고 어떤 부류의 사람이냐면, 어떤 지도자가 있냐면 오늘 말씀처럼 회중 가운데서 불러서 세우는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자는 어디서 갑자기 솟아나거나 떨어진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들인 겁니다. 그들도 우리와 같은 연약한 인간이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태어날 때 특별한 사연이 있거나 하늘에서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던 사람들일 것이라고 하는 기대감이 혹시 우리의 지도자에 대해서 있을 수 있습니다. 김일성 우송하는데 보니까 가랑이 타고 무슨 압록강을 건너가고 막 그랬다는 거예요. 예. 그럼 우리의 신이 그렇다는 겁니다. 피디수첩 보니까 뭐 신인이라고 부르더라고요, 허씨를. 예. 그래가지고 막 그 영생권, 뭐 죄사함의 권 되게 싸요. 백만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예.
백만 원만 내면 죄를 다 사함받는데요. 저 같으면 그게 진짜라면 진짜 싼 값에 그냥 바겐세일을 하는 거더라고요. 예. 근데 그 사람이 태어날 때 신비한 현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자꾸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거 있을수록 그건 이상한 겁니다. 수상한 겁니다. 하나님은 그냥 회중 중에 내가 아는 그 사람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세우시는 원리더라고요. 그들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부르신 이후로 구별된 존재로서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지명하여 부른 사람이나 회중 가운데서 부른 사람이나 하나님은 지도자들이 그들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계속 공급해 주셔요. 지혜도 주시고 권세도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가 그 일을 합당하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합당한 하나님의 권세를 주시고 영적 권위도 부여해 주십니다. 민수기 육 장에 보면 아론의 축도 나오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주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축도할 때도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읽다 보면요, 약간 신기한 거를, 이상한 걸 발견합니다. 뭐냐면 이게 아론의 축도거든요. 아론에게 이렇게 백성을 향해서 기도해라는 겁니다. 근데 말씀은 누구한테 하세요? 모세한테 일러주시거든요. 아니 하나님 모세 아론 형한테 직접 하시지 왜 저한테 말씀하세요? <laughs> 막 이럴 수도 있는데 모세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당시에 아론은 제사장으로서의 어떤 직분도 있지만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인데 모세조차도 아론이 하는 그 기도의 대상이 된다. 그리고 모세가 가지고 있는 지도자로서의 영적 권위도 있지만 아론을 세울 때 하나님이 이런 뜻을 가지고 이런 의도로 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모세가 알려주라는 거예요. 만약에 아론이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너가 백성들한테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이렇게 기도해라 라고 하셨다고 해요. 그 말씀을 들었다고 해요. 그 모세가 어느 날 아론이 갑자기 여러분 하나님이 제가 여러분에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막 그러면 뭐 하시는 거예요? 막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이 우리 아론 제사장한테 이런 기도를 하라 그랬고 너희는 그 기도를 받으라고 하셨다라고 할 때 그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예배 끝날 때 목사가 축도하지 않습니까? 이 축도가 예배를 마무리하는 의식이나 기도로 정도, 그 정도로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바울이, 우리가 그냥 보통 바울의 기도, 축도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성령의 교통하심, 그래서 축도를 하고 그러는데, 이런 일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사도적 전승을 따라 세우신 안수받은 목사에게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개인으로 본다면 제가 무슨 축복의 뭐 능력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무슨 능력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런, 어, 그런 영적 권세를 주셨고 또 그렇게 주셨기 때문에 저는 그걸 의지하며 기도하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인정하고 사모하는 분들도 그런 마음으로 그 기도를 함께 참여하게, 참여하면 하나님이 그것에 함께 하시는 거죠. 지도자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았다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회중들도 그들을 도와줘야 한다는 겁니다. 회중 가운데 부르심을 받았어요. 회중 가운데 세움을 받았어요. 그렇다면 그도 역시 우리와 같은 사람 중에 하나, 하나이기 때문에, 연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과 함께하던 사람이 지도자로 부름을 받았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 누구보다 여러분이 그를 도와줘야 됩니다. 그도 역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제 어머니께 항상 감사하는 것이 있습니다. 저를 목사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사실 저의 연약함과 그리고 부끄러운 과거를, 인간적인 연약함과 부끄러운 과거를 어머니만큼 잘하시는 분이 누가 있겠어요? 만약에 어머니가 너 같은 놈이 무슨 목사를 하냐 막 그리고 무시하고 그랬다면 저는 아마 시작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지해 주셨고 또 기도해 주셨습니다. 제가 말씀을 전할 때면 경청하시고 누구보다 아멘을 크게 해주셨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이웃집 아들이 춘천시장이 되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춘천시장이 어디서 뭐 이렇게 연설을 하거나 뭐 방송에 나왔는데, 아, 내가 쟤 잘 안다고, 쟤 어릴 적에 그 막 코 흘리고 막 오줌 싸고 맨날 애들하고 쌈박질 하더니 이젠 또 많이 컸어, 시장이나 됐네 막 이런다고 해보십시오. 그러면 옆에 분들이 어우, 시장님이 어린 시절을 아는 대단한 분이라고 이렇게 칭찬할 것 같습니까? 누가 그럴 겁니다. 아니, 그렇게 잘 아는 분이라면 도와주셔야죠. 도와주셔야죠. 내가 저 사람 아버지 잘 알아 막 그런다면 도와주셔야죠. 예. 내가 그의 과거를 잘 알지만 그를 하나님이 세우셨고 지금 주님이 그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면 지지하고 칭찬하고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원리입니다. 본문의 지도자들을 이야기를 할 때, 본문의 지도자들을 이야기할 때 보십시오. 시므온 지파에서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누구의 아들? 이랬습니다. 누구의 아들? 내가 아는 그 사람의 아들, 내가 아는 이 친구의 아들, 나의 친구의 아들. 이 사람들이 지도자가 된 겁니다. 우리 지파의 지도자가 되었어요. 우리 가문의 지도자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회중 가운데서 그를 부르셨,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분명한 뜻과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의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혹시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에게 인정해, 그를 순종하고 또 인정해주고 지지해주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 거죠. 성도는 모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가운데 더 특별한 일을 시키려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협조해줘야 됩니다. 여러분이 또 부름, 부름을 받은 자를 도우시고 여러분 자신도 이 부름에 충성하시고 순종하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세와 백성들은, 모세와 이제, 아, 모세와 지도자들은 백성의 수를 세면서 옆에 누가 있는지를 좀 세어보라는 겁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다 셀 수는 없지만, 은혜는 셀 수 없지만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 우리 이웃은 세어볼 수 있습니다. 돌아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만날 수 있는 분들을 좀 소중히 여기십시오. 내가 셀 수 있는 사람들, 내가 바라볼 수 있고, 내가 손 내밀어서 악수할 수 있고, 나랑 같이 국수 먹을 수 있는 사람, 나랑 같이 차 한잔 할 수 있는 이 사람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럼 팔십억의 인구 중에서 오늘 이렇게 옆에서 함께 예배하고 같이 밥 먹고 차 마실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한 만남이냐는 거예요. 그럼 그 만남을 소중히 여기시고 그 생명, 그리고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에 대한 관심은 그 영혼과 그 생명에 대한 관심이죠. 그가 구원받았는지 하나님 백성인지 한번 좀 점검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살펴보시고 그리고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당연한 존재로 여기지 마시고요. 말씀드립니다. 사람을 소주, 소중히 여기는 것은 그의 생명과 영혼에 대한 관심입니다. 먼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책임감을 좀 느끼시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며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게 하려는 마음이 간절해야 당연한 겁니다. 주님이 그 영혼을 위해서 나를 보내셨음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됩니다. 아, 이 사람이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려구나 라고 하면서, 그렇다고 너무 전투적으로 막 달려들지 마시고 내가 너를 꼭 예수 믿고 천당 가게 할 거다 막 이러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그 사람과의 관계의 폭을 넓히면서 어, 어떤 교제가 일어나고 그리고 어, 거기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오늘 기회 있을 때 복음을 전하십시오. 교회학교 교사나 구역장, 강사, 그리고 기관의 어떤 일들을 맡고 계신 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분들의 영혼과 생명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분들입니다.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구역장 강사님들, 교사들, 또 기관을 맡은 분들, 그분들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내일부터 말고 오늘부터 하십시오. 지금부터 하십시오. 지금부터 사랑하십시오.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을 하시딤, 이 말은 은혜를 입은 백성이다 라는 뜻인데요. 이 하시딤이라고 불리는 것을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했어요. 아, 저 사람들은 하시딤이다. 예, 하시딤이다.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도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거룩한 백성이다.
거룩한 백성 중에 나를 부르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과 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 주신 것에 감사하십시오. 오늘 각 지파의 대표를 뽑아서 백성의 수를 함께 세라고, 모세와 함께 세라고 하셨습니다. 모세 혼자 그거 어떻게 많은 거 세겠습니까? 그러나 지파별로 가문으로 지도자를 세워서 그 사람들과 함께 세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옆에 있는 형제와 자매들을 살펴보라는 겁니다. 그들의 필요가 무엇인지, 그들의 이름이, 그들의 아픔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해줄 수 있는 칭찬과 격려의 말들이 무엇인지를 준비하라는 겁니다. 특별히 교회의 직분자들은 명심하십시오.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교회를 대표하는 책임을 지셨습니다. 대표하는 분들이라는 겁니다. 축구 얘기했는데 그 싱가포르하고 월드컵 예선전 하는데 칠 대 영으로 이기더라고요. 다 빨개가지고 저는 그게 우리나라인 줄 알았더니 싱가포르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원정 국가에 가서 그 나라 팀하고 경기를 하는데 칠 대 영으로 이겨버렸어요. 아, 어떻게 저렇게 무자비하게 이겨버렸을까. 막, 아, 좀 살살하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운동선수들은 공을 차는데 이 팀이 우리를 봐주는지 안 봐주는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슬슬 하는 거를 더 치욕스럽게 생각한대요. 우리가 실력이 딸려도 최선을 다해주기를 바란대요. 아마 우리 선수들도 그런 스포츠맨십을 가지고 <laughs> 그냥 칠 대 영으로 이긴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좀 처음에는 그랬는데 그래도 어쨌거나 우리 대표 선수들이 이기니까 기분 좋더라고요. 잘했다. 그래. 그 그냥 국가대표 데뷔전 한 사람이 골도 넣고, 그리고 역시 주장답게 또 골을 넣고, 그리고 막 이런저런 여론이나 언론에 시달렸던 사람이 골 넣고 좋아하는 거 보니까 아이 그래 잘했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왜요? 대표 선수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춘천중앙교회 대표 선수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대표 선수입니다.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거, 내가 관계 맺고 사람들에게 손 내밀 때 이거는 개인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것으로 따진다면, 사명으로 본다면 여러분은 우리를 대표하고 계시는 겁니다. 직분은 명예나 공로로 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교회에서 직분을 주는 것은 명예, 공로, 물론 은퇴하신 시점에서 호칭을 그렇게 불러드리고 그렇게 추대를 하고 그렇지만, 그러나 기본적으로 직분은 어떤 공로를 취하면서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일에 함께 참여하자라고 하는 권유를 하는 거고, 그만한 책임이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교회가 위임을 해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뜻 가운데 위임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직분을 받은 사람들을, 성도라고 하는 직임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나 하나 구원받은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지금 내 앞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내가 하나님 나라 또 춘천중앙교회 대표다라는 마음을 기억하셔서 그 뜻 가운데 행하려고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불러낸 사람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을 지지해 주십시오. 그리고 도와주십시오. 격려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함께 주님 앞에 세워져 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